안녕하세요. 음, 아리사라고 합니다.
인간님 어서와요. 아, 제 소개가 좀 늦었나요?
저는 유니버스 가디언 에스더에서 소환술사로서 사명을 지키고 있어요.
박쥐의 노래 연습을 그렇게 훔쳐보면 어떡해요? 응? 응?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옥에서 온 아리사입니다.
일 년 축하합니다. 일 년 축하합니다.
어, 인간님! 안녕하세요. 인간님이 저를 저를 발견하셨구나. 인간님.
한 페이지 가질 수 있게 인형 인형 안녕 인형 인형 인형.
정령계의 아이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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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령계 최고 최고 아웃풋이에요?
대표님, 리사 띠드 먹고 사도 돼요. 리사는 띠드 좋아하니까 띠드 두 장. 카린이 이 노래 알아? 그래가지고 음 몰라. 이 노래는 어때? 이 노래 카린이 알아? 모르는데. 나는 거의 모르는 게 많아가지고 나 몰라. 모르는데 몰라.
우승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는 길게 안 하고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어? 뭐죠?
야루띠. 감사합니다.
오빠! 오빠는 오빠 좋아해. 오빠도 나 좋아. 나 영원히 오빠 곁에 있을 거야. 오빠 나 귀엽지? 세상에서 가장 귀염 터진 귀염이 나야.
블루투스 샤워기 왜 못 만들어요? 제가, 제가 그 원납을 다 안 봤어요. 원피스, 나루토 그...
아, 블루 아카이브라고요? 아, 제가 진짜...
아리사 뭐야? 아니, 주무시고 계신 거 아니셨어요?
잠이 깼어요.
나 잠이 깼어요.
저도 껴주세요.
아니, 저희 저희 얘기 끝났으니까 해산할까요? 야, 내가 너 보고 시간, 날짜, 선물 정해서 보내라고 했는데 너가 안 보냈잖아.
아, 부담스러워. 카린이 아이라서 그런 거 말 못하는데 카린이한테 직접 물어봐야지. 그렇지 않아? 그리고 너무 바쁘잖아.
네 침대에 네 품에 채워줘. 이십사 시간을 구속해줘. 그래서 만족해?
어? 안녕하세요, 캐나다거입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거입니다. 안녕하세요, 캐나다거입니다.
야, 저 지금 목 졸려 죽습니다. 빨리 빨리 살아야 합니다. 지금 여기는 너무 산소가 부족하고 지금 동료들도 다 이럴 지경입니다. 예, 동료!
해야 돼, 아리사도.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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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에테 에테 에테.
하!
터져라 시냅스!
아주 아주 귀여운 것이다.
자, 일단은 리더는 저기 카린 씨가 해요.
야!
아니 왜?
그 아리사님한테 맡길 바에는 그 카린 씨가 하는 게 나은 거예요.
네? 반갑다 리스. 밥 먹었냐 리스. 배고프다 리스. 화장실 가고 싶다 리스. 오늘 게임은 이거를 할 거다 리스. 이러면서 말을 하라는 거임.
내가 이겼다. <laughs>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맘을 떠간 너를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칵테일에 취해도 보고 언제든 내 곁에 있단 말 여기서 기다릴게. 나나나나나.
미로 속에서 모든 사랑마저도 내 화분 속에 묻어두세요. 떨어질 때 내 손을 잡아줄래. 끝이 밤을 지울게 빛으로 늘.
안녕하세요, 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에스더의 이 주년! <laughs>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에스더분들이랑은 서버에서라든지 이런 같이 게임할 기회가 많았어서 자주 뵀었는데 그때마다 이 밝은 에너지에 저까지 항상 기분이 좋아져서 앞으로도 자주 뵙고 싶고 저랑도 꼭 다시 놀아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 주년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워낙 잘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뭐 삼 주년, 십 주년, 이십 주년 다 너무나도 잘하시겠지만 더 승승장구하시고 더 밝은 에너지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씀 아렵게 황송하거나 이 에스더분들이 짱갈래가 다 있으신데 아리사님만 짱갈래가 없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니라면 죄송하지만 혹시 다음 신의상 때는 짱갈래도 한번 긍정적 검토 부탁드립니다. 제가 짱갈래 협회장이어가지고. <laughs> 아무튼 이 주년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곳에서, 아니 잠깐만, 이거 편집해주세요. 좋은 곳에서 뭔가 이상해. 이 주년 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음에 또 같이 게임합시다. 저랑 놀아주세요. 이 주년 축하드려요. 에스더 화이팅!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연입니다. Hi hi. 어, 이번에 그 에스더가 이 년이 됐다고 해가지고 또, 어, 이런 또 기념적인 일에 또 제가 빠질 수 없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어, 너무나 축하하고요. 그 다음에 팡파레 한번 울려야겠죠? 빵! 빰빠밤빠밤 빰빠밤 빠밤 빰 딴딴딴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에스더 이 주년 축하합니다. 따다따다따. 짠! 아, 에스더 이 년 진짜 축하드리고요. 사실 어, 에스더 분들이랑 뭐 합방도 자주 했고 뭐 안지도 꽤 됐는데 이 년밖에 안 됐나? 그 정도로 굉장히 그 워낙 다들 방송에 <laughs> 재능이 있으신 분들이라 저는 제 체감상으로는 이 년이 아니라 삼, 사 년? 그 이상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근데 이 년밖에 안 됐다니 앞으로의 에스더의 행보가 더 기대되는 바입니다. 어, 정말로 에스더의 이 주년 축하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또 같이 합방했으면 좋겠습니다. 엘리님이랑 아리사님 그리고 그 외 두 분 롤도 좀 연습 많이 하시고요. 축하드립니다.
에스더 여러분! 이 주년이라고 들었습니다. 제 친구 아리사가 알려줘서 제가 정말 정말 영광스럽게도 축하를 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정말 정말 멋지고 예쁘고 귀엽고 노래도 대박 잘하는 우리 에스더 여러분, 앞으로도 행복하고 즐거운 나날들이 가득하기를 제가 바라겠습니다. 우리 아리사, 엘리, 에리스, 카린 정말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소니쇼입니다. 에스더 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예전에 아리사님이랑 마크에서 인연이 생겨가지고 에스더를 알게 되었는데 이렇게 또 축하 인사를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 어, 즐겁고 행복한 방송 같이 오래오래 건강하게, 건강하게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모습도 기대하면서 늘 같이 응원할게요. 다시 한번 이 주년, 에스더 이 주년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에스더분들과 엔더분들 방송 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캬!
이게 이 년 동안 방송을 꾸준히 이어온다는 게 정말 쉽지 않은 일인데요. 다들 그만큼 고생도 많으셨고 또 멋지게 해냈다는 얘기겠죠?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또 에스더 분들이랑 조금씩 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축하드릴 수 있는 날이 와가지고 저도 정말 정말 기쁩니다. 오늘 카린, 엘리, 에리스, 아리사님 모두 엔더분들이랑 행복한 하루, 진짜 진짜 즐거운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우리 앞으로도 쭉 칠십 주년까지만 힘내가지고, 어, 버추얼 실버타운에서 만납시다. 다시 한번 이 주년 축하드려요. 에스더 화이팅! 엔더 화이팅!
아! <laughs> 에스더분들의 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 안녕하세요. 치즈직 스트리머 뇨롱이입니다. 에스더분들 이 주년 동안 달리느라 수고 너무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우리 아리사님, 에리스님, 엘리님, 그리고 카린이 진짜 진짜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오늘 정말 기쁜 날이니까 음, 팬분들이랑 정말 좋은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고 즐거운 추억도 많이 쌓으세요. 아, 오늘 혹시 하이디라오 가서 회식하시나요? 카린이가? <laughs> 하이디라오 엄청 좋아하니까 아마 하이디라오를 또 드시러 가시지 않을까 싶은데 저의 메뉴 추천은 카린이가 추천해줬던 우유 마라 추천드립니다. 맛있어요. <laughs> 아무튼 오늘 정말 행복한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저희 다음에도 또 놀아요. 이 주년 너무 축하해요. 안녕.
안녕하세요, 에스더 여러분들. 이번에 칠월 십삼일에 에스더 이 주년을 맞이했다는 소식을 제가 듣게 되었습니다. 아, 진심으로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험난한 인터넷 방송계에서 무려 버추얼 아이돌로서 이 주년이나 된 것을 진짜 진심으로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앞으로도 또 재미있는 게임 그리고 우리 팬분들한테도 많은 사랑을 주는 <laughs> 에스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해요. 오, 에스더 이 주년 축하해. 내 친구 아리사 축하해.
안녕하세요. 레나예요. 에스더가 이번에 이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축하드리러 왔어요. 축하드려요.
오늘은 이 주년인 이만큼 각 멤버분들한테 개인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을 남겨보겠습니다. 먼저 카린이, 내가 자꾸 꿈에서 필리핀 뚱땡이 남자아이가 되는 꿈을 꾼다고 하니까 이건 진짜 꿈풀이 해야 된다고 난리 부르스 주던 네가 생각나는구나. 하지만 나 그 관심 솔직히 좋았어. 고마워. 그리고 에리스님, 얼굴이 제 취향이에요. 저 토끼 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에리스님 보고 토끼 좋아하는 거 알았어요. 아리사님, 쌍숑 듣고 반했어요. 라따뚜이 진짜 개 좋아하는데 너무 듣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엘리님, 제발 제드는 집어넣어 주십시오. 지금처럼 늘 행복 주는 방송 많이 해주세요. 사랑해요.
아우 아우. 안녕하세요. 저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스트리머 수련수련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저의 토모다치 아리사님이 속하신 그룹 어, 치지직의 자랑스러운 에스더님들이 칠월 십사일에 무려 데뷔 이 주년을 맞이하셨다고 하셔서 이렇게 축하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와! 와, 이 년 동안 멋진 활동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아리사짱이 푸오코 잡는 모습을 처음 보고 제가 입덕을 해서 아직까지 즐겁게 보고 있었는데 벌써 그게 이 년이 돼서 이 주년을 맞이하게 됐다니, 아, 눈물이 막 앞을 가리네요. 에스더, 카린, 에리스, 엘린, 아리사님 앞으로도 화이팅 하시고 늘 멋진 활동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년 정말 축하드려요. 에스더 짱!
에스더의 이 주년을 축하합니다. 우와! 우리 내 지인 카니미, 내 미드 엘리, 내 원딜 아리사, 내 성련, 성련입니다. 성련, 에이스. 이 주년 너무 축하드립니다. 샤. 축하드립니다. 이로써 당신들 장수 버추얼 스트리머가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샤. 제가 선배네요? 장난이고 에스더 모두 알게 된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서로 친하고 서로 아껴주는 그런 느낌이 전 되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앞으로도 행복하게 서로 승승장구하는 그런 멋진 그룹이 되시길 바랍니다. 샤. 그리고 내 지인 카님이 행복한 날인 만큼 하이디라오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팬분들과 소중한 나날들 쭉 보내면서 행복 방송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면서 다음 합방도 잘 부탁드려요. 다시 한번 축하해요. 야호!
안녕하세요, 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삼 일 에스더가 이 주년을 맞게 되었다고 소식을 들었습니다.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 멤버들 각자 좋은 활동들 보여주시길 바라고, 어, 계속해서 앞으로의 활동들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둘, 아.
하나, 둘, 셋.
둘, 셋.
안녕하세요, 스타데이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스타데이즈입니다.
<laughs> 와! 자,
에스더!
이 주년!
오메데토.
와! 축하해! 이 주년 축하드립니다. 에스더 팬분들이랑 마-, 함께 맞이한 에스더의 이 주년 방송 데뷔 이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아, 잠깐만. 근데 그 전에 잠깐만.
네.
잠깐만. 나 저, 저거
깔아야 될 게 있어.
어, 뭐?
보는데 저거 읽고 있는 나츠키가 너무 웃겨. <laughs>
<laughs> 아니, 아니, 브금 까셔야죠. 잠시만요. 브금 까셔야죠.
아, 잠깐만, 잠깐만. 아니, 그러니까 내가 먼저 하고 나츠키가 저걸 읽었어야지.
아니, 아니 내가 얘기하고 나 저한테 많이 가야지.
아, 그냥 아, 브금
아니지, 브금 안 깔고
그게 맞지 않아?
그 아니, 브금 지금이라도 깔아.
해? 자, 잠깐만. 그럼 제가 내가, 내가 먼저 말할게.
아니 뭐
어.
음, 에스더 분들의 이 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제가 저보다 여기 옆에 있는 애들이 더 할 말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입브금 깔게요. 잠시만요. 준비됐어?
이거 근데 편집해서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너무 커. 좀만 줄여. 오케이.
예, 그 팬분들이랑 함께 맞이한 에스더 이 주년 정말 축하합니다. 제 친구, 네, 친구, 친한 친구가, 어, 카린이랑 그 에리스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저희 셋이서 다 같이 모여서 <laughs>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아이, 벌써 이 주년 함께 그 많이 만들어온 그 발자취를 소중하게 여기면서 잔뜩잔뜩 축하하는 이 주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테리도 인사해주세요.
네. 저도 가이디라오 팟에 있었던 사람 중에 한 명으로서 당당하게 축하 편지를 쓸 수 있게 된 것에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laughs>
그리고 제가 목이 아플 때 카린이가 저한테 선물을 보냈어요. 목 아프지 말라고.
어, 근데 맞아.
그래서 제가 너 이- 자꾸 이러면 나 오해해 이랬더니만 그냥 오해해라 이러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제가 그래서 오늘부터 카린이가 저를 좋아한다고 오해하기로 했거든요.
카린이가 주변인 잘 챙겨줘. 응, 응.
<laughs> 카린이뿐만 아니라 이제 엘리님, 아리사님, 그리고 에 뭐더라?
<laughs>
<laughs> 에리스 그리고 카린이까지 어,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응.
어, 앞으로도 에스더 여러분들의 앞길에 꽃길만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와!
다른 분들도 저희 좀 더 더 많이 친해져요. <laughs> 저 에리, 저 에스더분들 다 너무 좋아해요.
맞아요.
함께 언제든지 저희 스대 불러주십시오. 함께 재밌게 놉시다.
재미 놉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나 마무리해 니가.
바나 마무리.
저도 좋아해요. 아, 잠깐만. <laughs>
짜쳐데이즈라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도 에스더분들 좋아해요. <laughs> 아, 하하하. 아하, 이상.
우리 바니도 끼워서 같이 놀아줘요.
좋아, 좋아.
<laughs>
예.
그럼 <clears throat> 이상 스타데이즈의
축하 인사였습니다.
테리.
이 주년.
아, 아 뭐야.
아, 아, 아 뭐야?
아니.
뭐야?
아 맞았구나. 미안하다. 아, 알겠어.
짜쳐.
다시 다시 해줘.
이상 스타데이즈의
테리 누나.
쿠레나이 나츠키.
이쁘금 반님 잉스 에이응이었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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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축하합니다. 이 주년.
카린아, 이 주년 축하해. <laughs> 너 데뷔하고 얼마 안 돼서 방송에서 노래 부르는 거 보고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친해지고 싶었었는데 내가 친구가 없었어서 어떻게 친해져야 될지 몰랐거든. 그래서 냅다 레이드 보냈던 게 잘 풀려서 친해지고 합방도 하고 하이디라오도 가고 지난 시간들이 너무 감사하네. <laughs> 앞으로도 카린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조만간 만나서 우리 마라탕 또 먹으러 가자. 뭐 다른 거 맛있는 거 먹어도 좋고. 헤헤. 그럼 이 주년 방송 빼리들이랑 잘 마무리해라. 사랑한다. 카린이 이 주년 축하해. <laughs>
안녕하세요. 채연찌입니다. 이번에 에스더가 이 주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축전을 남기게 되었는데요. 아리사, 카린, 에리스, 엘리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다들 노래도 정말 엄청 잘 부르시고 가끔 서버 열릴 때마다 콘서트에서 한두 번씩 들었었는데 그때마다 진짜 너무 잘 부르셔가지고 진짜 뭔가 감명을 깊게 받았거든요. 앞으로도 오래오래 오 주년, 십 주년까지 계속 활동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노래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항상 또 챙겨 들을 테니까요. <laughs> 음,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에리스 친구 백곰파입니다. 와, 에스더가 벌써 이 주년이라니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뿅. 오호, 축하 축하해, 축하 축하해. 앞으로도 좋은 곡, 재밌는 방송 많이 많이 보여주실 거라고 믿고 있어요. 어, 말 안 해도 잘하실 분들인데 괜히 제가 시키는 것처럼 됐네요. <laughs> 아무튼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우리 다음 삼 주년에도 만나요. 안녕. 아, 그리고 리스야!
안녕하세요. 치지직에서 방송하고 있는 빅헤드입니다. 예. <laughs> 음, 어, 일단 에스더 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예, 항상 밝고 진심으로 방송하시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가지고 예, 멤버분들 모두 예, 늘 응원하고 있습니다. 예. <clears throat> 올 한 해도 하시는 일 모두 잘 됐으면 좋겠고요. 행복한 한 해, 파이팅 넘치는 한 해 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 카린이 이 주년 축하해! 우리 복루도에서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처음 만났었지? 어, 사실 그 전부터 노래를 너무 잘해서 알고 있긴 했어. 카린이 그 창법 있잖아. 발성이라고 하나? 내가 다음 생에도 못할 것 같아서 너무 부럽고 멋있었달까나. 소리 위치, 뭐 음색, 기교 그냥 다 최고야. 그냥 진짜 짱이야. 듣다 보면은 아니 노래를 어떻게 저렇게 부를 수가 있는 거지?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laughs> 부를 수 있는 거지? 라는 생각 든다니까. 약간 말하다 보니까 조금 육수 같은데 괜찮지? 항상 편하게 대해줘서 너무 고맙고 삼 주년, 오 주년, 십 주년, 백 주년에도 만 주년에도 축하 영상 보내줄 테니까 우리 오래오래 같이 놀자. 알겠지? 아, 오늘 축하 많이 받았으면 좋겠고 다시 한번 이 주년도 축하하고 여기 내 어깨에 베리 보이지? 베리. 베리가 잠깐 왔어. 베리도 내가 들었는데 이 주년 너무너무 축하한대. 베리들이랑 같이 행복한 이 주년 보냈으면 좋겠어. 제일 재밌는 하루 되기를 바래. 그러면 나는 이만 갈게. 재밌게 놀아. 안녕. 축하해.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니즈입니다.
허니즈입니다.
에스더분들의 이 주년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자매그룹이라는 별명이 붙을 만큼 저희 허니즈와 에스더분들은 정말 특별하고 가까운 관계를 맺어왔는데요.
앞으로 더욱더 돈독해질 저희들의 우정 기대해 주시고요. 엔더분들, 젤리분들도 친하게 지내요. 에스더분들의 더 멋진 활동 허니즈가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에스더 엘리, 아리사, 카린, 에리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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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화이팅!
사랑해! 축하해!
축하해!